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1시 40분 정도 넘어가고 있고요. 자, 오늘은 바로 쿠사마 코인에 대해서 한번 차트 분석을 하겠습니다. 빗썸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현재 40,660원 정도에서 거래 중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초록색 선을요 99일선으로 좀 만들어 봤어요. 99일선으로 좀 만들어 봤고, 자, 여기를 이제 중기 이동평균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기 이동평균선. 지금 요 라인을 좀 순간적으로 좀 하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라인을 일단 이 초록색 라인을 돌파하는지 여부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빨간색 선이 단기 이동평균선이 9일선이거든요. 9일선인데 원래 이제 월가에서는 통상 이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10일선을 많이 쓰다 보니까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하루 정도 좀 빠르게 좀 보기 위해서 9일선 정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래쪽 보시면 거래량이 여기서 동반되고 나서 주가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죠? 지루하게 하방 경직으로 지루한 패턴으로 내려오고 있는 차트가 좀 보이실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거래 대금이 터졌고요. 그리고 여기서 RSI 지표, 상대 강도 지표가 과열권에서 점진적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사실 지금 구간에서는 뭔가 딱히 큰 이벤트가 벌어지지 않은 한은 약간 좀 애매한 구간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거의 이제 과매도권 영역까지 거의 다 접근하는 모습이 좀 보이실 겁니다. 과매도권 영역까지 좀 들어왔는데, 자, 여기서 이제 뭔가 순간적으로 약간의 좀 장대 음봉이 좀 나올 때가 우리가 좀 이 쿠사마 코인을 밑에서 주워 먹을 수 있는 가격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자, 어찌됐든 간에 뭐 지금 가격대에서도 뭐 충분히 매수 타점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지금 되돌림 파동이 이 정도까지 좀 펼쳐지고 있거든요. 지금 대략적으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략적으로 지금 3분의 한 2 정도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자리면 좀 해볼만 한데요. 지금 요 구간에서 대략적으로 41,000원, 지금 41,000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 요 라인이죠. 33,000원까지 해서 약간 한 7,000원 정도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 요 라인까지 좀 진입을 할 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된다, 단기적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나서 어쨌든 여기서 거래 대금이 좀 터졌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 대금이 소멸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왔던 돈들이 아직은 나가지 않았다, exit 되지 않았다고 판단돼서 여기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가는지 여부를 여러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표 가격은 당연히 피보나치의 최종 타겟 1배 자리인 74,000원 정도 근방이 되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분할로 요 라인에서 조금 대응을 한다면 어느 정도 이전에 전고점까지 파동을 좀 볼 수 있기 때문에요. 거기까지 끌고 가는 전략이 유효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이 올라갈지 떨어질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해당 영상 아래 댓글에 링크 주소 남겨드렸으니까요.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또 물어보시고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